자, 이번 다룰 주제는요, 예전에도 몇 번 유사한 주제를 다뤘는데 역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해서 자동차 보험으로 보상이 되고 또는 업무중 사고이기 때문에 이제 산재로도 보상이 되는 이중 보상에 있어서 어떤 경우에 산재를 하는 것이 편리하고 유리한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교통사고 사망 경우에 사망의 유가족분들이 상당히 당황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망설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재와 자동차 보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몇 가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산재와 달리 자동차 보험에는 위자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산재 보상을 청구를 하더라도 위자료에 대한 부분은 자동차 별도 청구할 수 있다. 이것은 우선 첫 번째 명심을 하시고, 두 번째는 산재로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더라도 산재 보상으로서 다 보상이 되지 않는 산재 보상을 초과해서 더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자동차 보험을 별도 청구할 수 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산재와 자동차 보험에 있어서 특별히 한 가지 차이점이 뭐냐면은, 산재는 피해자, 근로자가 업무 중에 일한 사고에 대해서 본인이 잘못이 있더라도 과실을 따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업무 중 사고 같으면은 산재로 청구 가능하고 산재에서 받을 수 있는 뭐 요양급여라든지 휴업급여, 장애급여, 유족급여 같은 걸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와 반면에 자동차 보험에는 과실을 따지게 됩니다. 이 과실상계 제도라는 게 있어서 피해자에게 일정 부분의 과실인 경우에 있어서는 전체 피해 보상을 계산할 때 그 계산된 금액에서 피해자 과실만큼에 대해서는 공제를 하고 보상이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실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자동차 보험보다는 산재가 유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 자동차 보험에서는 과실이 많은 과실상계하고 나면 실제로 피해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반면에 산재에서는 과실과 관계없이 모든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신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동기간이 있기 때문에 산재에서는 나이에 관계없습니다. 나이 관계없이 규정된 틀 안에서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반면에 자동차 보험에는 정년, 가동기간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자동차 보험은 산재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한 가지, 자동차 보험 산재에 있어서 차이, 가장 차이점이 하나가 뭐냐면은 연금제도입니다. 자동차 보험에는 일시금으로 다 보상이 되는 반면에 산재에는 연금으로 지급되는 제도가 있습니다. 무조건 연금이 지급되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경우, 예를 들어 보면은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일시금 오십 퍼센트, 나머지는 연금을 받, 받을 수 있고요. 특히 장애 발생 경우에 있어서 산재는 폐질 등급에 대해서 장애 등급 일 급부터 삼 급까지에 있어서는 특정하게 별도의 중증 장애로 봐서 상병보상연금이라는 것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상병보상 지급을 사고일부터 해서 이 년이 지났을 때 이 환자가 더 이상은 회복이 안 되는 고정된 일 급, 삼 급에 확정된 장애, 장애인 경우에 그 시점에서 평생 살아계실 동안에 연금을 지급이 되는 일 급부터 삼 급 외에 칠 급까지에 해당이 되더라도 본인이 선택에 따라서 일시급 대신에 연금 받겠다면 연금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경우에 따라 굉장히 피해자한테는 굉장히 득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산재로 피해 보상을 받는지 유리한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동차 산재에 있어서 문제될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 있지만 특히 몇 가지 특이한 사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